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행위의 교회입니다. 점점 너희가 무엇을 해야 구원받는다, 해야 구원받는다, 해야 구원받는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로마의 베드로 대성당을 짓는데 돈이 없으니까 각 나라에서 돈을 헌금을 합니다. 헌금을 하는데 심지어는 그때 돈을 모금하는 신부들이 뭐라고 외치고 다녔냐면, 당신이 모금함에 돈을 땡그랑 하고 떨어지면 당신의 지옥 간 가족들이 폭폭 솟아오른다. 돈만 땡그랑 하고 던지면 올라온다. 또 그렇지 않으면 면죄부, 돈을 주고서 면죄부를 사면 죄가 용서받는다. 그럼 돈 많은 사람들이 한 번은 길거리 가니까 신부가 막 술이 막 잔뜩 취해가지고서 곤드레 만들어가 내가 막 그래 성도가 만나가, 아유 이 신부님이 술을 먹고 대낮에 뭐 곤드레 먹으니까 잔소리 말 한 달 동안 죄지을 속죄부 사놨, 한 달 동안. 속죄부를 면죄부만 사면은 돈 많은 사람은 1년치 사놓고 1년 내내 죄 짓는 거요. 이미 1년 동안 면죄부 사놨. 이 성경이 없으니까 교회가 편리대로 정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행위로. 그러므로 헌금함에 돈을 집어넣으면 땡그랑하면 영혼이 솟아오른다는 그런 말도 하고, 또 면죄부를 팔아가지고 이것만 사 있으면 죄사함을 다 받는다고 그러고, 온갖 행위를 주장했습니다. 이런 행위 저런 행위를 해야 죄사함을 받는다. 진리를 모르니까요. 그러므로 행위가 많던 시대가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 시대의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내가 내 사업과 구원받기 위해서는 많은 사업도 하고 사랑도 하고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는데 행위가 처음보다 많다. 행위를 가장 주장했습니다. 물론 두아디라 교회 시대라고 해서 교회가 나쁜 질만 한 건 아닙니다. 거기에는 많은 고아 사업도 하고 또 사랑도 베풀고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역사도 그 가운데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된 교회의 모습은 늘 제사드리고 그리고 의식과 형식에 치우쳤습니다. 20절요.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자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하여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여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자칭 여선지자라고 하는데 그는 바로 이세벨이었습니다. 이세벨은 여러분 누구였습니까? 북방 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아내였습니다. 두로와 시돈 왕의 딸로서 그가 올 때, 시집 올 때 바알신과 아세라 신과 함께 그 제사장들 수백 명을 데리고 같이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모두 다 야훼를 버리고 우상숭배를 하고 음란하고 방탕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역시 여자가 하나 잘못 들어와가지고서 그만 완전히 북이스라엘이 다 망해버리고 말았어요. 이세벨 때문에 아합 왕이 그 손에 놀아나서 야훼를 섬기는 신앙을 버리고 완전히 그냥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고 이스라엘이 타락해서 결국은 앗수르에게 포로로 잡히고 나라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자가 잘 들어와야 나라도 살고 가정도 살아요. 여자의 힘이 얼마나 센지 말로 다 할 수 없어. 여자 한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들어오면 막 온 가문을 다 예수 믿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뭐 한 처녀가 예수 믿고 들어와서 예수 안 믿는 완악한 가정에 들어와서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견뎌내가 남편으로부터 시아버지, 시어머니, 뭐 온 가족 전체를 다 주께로 인도하고 구원한 이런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예수 안 믿는 여자가 들어와 가지고서 그만 남편을 데리고 주일날 교회 못 나가게 놀러 다니고 온갖 세상의 환락을 취하게 해서 홀딱 타락하게 만들어버린 일도 많습니다. 이러니 참으로 여자들은 축복의 근원도 되고 화의 근원도 됩니다. 여자 때문에 천당도 가고 여자 때문에 지옥도 가요. 그만큼 여성들의 영향력이 너무나 큽니다. 사실 오늘날 한 국가의 경제가 살아나는 것도 여성들이 막 호화사치 낭비하면 남자들은 별 도리 없이 돈 벌어가지고서 호화상치한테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자들이 자꾸만 이웃하고 경쟁해가지고서 전 잘 사는데 당신은 뭐냐, 우린 뭐 이렇게 사느냐 이래서 하면 남자들이 부정부패 안 할 수가 없어요. 여자들에게 자기의 셀프 이미지를 살리기 위해서 어쩐지 부정부패해서라도 돈을 벌어서 여자에게 갖다 줘야 돼요. 그러나 여자들이 아유 우리는 적게 벌어도 올바르게 살고 정의롭게 사는 것이 좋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 그럼 남자가 마음이 편안해요. 부정부패 안 해도 내가 적게 벌어줘도 집에서 불평 안 하고 환영해주고 하니까 부정부패 안 하죠. 정의롭게 살게 하는 것도 여자에게 있고 부정부패하게 하는 것도 여자에게 있습니다. 이번에 옷 사건 때문에 장관들이 줄줄이 목이 날아갔는데 그 여자들 옷 사건 때문에 한평생 쌓아놓은 공전탑이 장관의 그 자리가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그러니 정말 장가 잘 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집에도 아들들 있죠? 장가 보낼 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며느리 잘못 들이면 막 그래서 끝장이야. 온 가정이 전부 다 적지판이 돼요. 며느리가 잘 들어오면 온 가정이 다 화목하게 되고, 며느리 잘못 들으면 온 화목하던 형제들을 다 갈라놓고 다 원수로 만들어버리고 말아요. 그러므로 이 여자가 무서운데 여기 두아디라 교회에 여선지자가 들어와서 그 많은 사람들을 타락을 시킵니다. 근데 요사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이세벨 같은 선지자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 교회가 망해져. 그거는 자기가 자칭 선지자로 해가지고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꾀해가지고서 우상숭배하고 부도덕한 행위를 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에도 여러분 이 이세벨 같은 잘못된 귀신 들린 선지자들이 많이 있어요. 정상적인 것도 있지만은 교회나 기도원, 가정재단에서 자칭 예언자, 소위 자칭 예언자 와가지고서 내게 안수받아라. 우리 교회도 보면 막 지역장, 구역장들이 막 구역원들 다 데리고 가서 막 안수받고 막 예언기도 한다고 그냥 개인 예언하고, 그러고 난 다음 돈 갖다 바쳐라, 뭐 해라. 신앙을 아주 완전 적지판으로 만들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대개 선지자의 영이 아니라 점치는 귀신이 들어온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세우는 것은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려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가 바로 지상의 하늘나라입니다. 교회를 떠나서 기도원 중심이다. 가정재단을 세웠다. 이건 굉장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이지 아니하면 말라서 죽는다 했는데 그 포도나무가 교회입니다. 교회가 경영한 기도원, 교회에 소속된 기도원은 괜찮습니다. 교회가 없는 기도원, 독자 기도원으로서 나는 독자로 나간다. 이거는 몸에서 떨어진 가지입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기도처, 교회에 소속한 기도처는 그 교회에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기도처가 있는데 기도처는 교회에 붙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러나 교회에 붙어 있지 않은 독자적인 기도처, 가정재단, 이래서 내 말을 들어라. 내가 하나님의 신령한, 여러분 교회를 통하지 않은 성령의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지 교회를 떠나서 단독적으로 성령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떠나서 단독적으로 성령으로 역사한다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교회를 망친 것이 누구냐? 제일 잘한 박태선 교회 아닙니까? 박태선 씨가 교회를 떠나가지고서 자기 독자로 천부교라는 것을 세워가지고서 한국 교회를 완전히 난장판을 치죠. 또 문아무개 교주도 교회를 떠나서 자기 스스로 교주가 되어서 한국 교회를 온 세계적으로 창피 막심하게 만들었어요. 또 무슨 저 강원도에 무슨 엘리야 기도원이라 기도를 정상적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떠나서 자기 독특한 기도원이라고 세워놓고 거기에서 자기를 통해야 구원받는다. 이게 다 현대판 이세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월을 두고 보십시오. 교회를 떠나서 자체적으로 세운 기도원이나 종교 집단이 살아있느냐? 세월이 흘러가 보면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포도나무에서 끊어진 가지처럼 말라서 죽어버리고 불태워버립니다. 교회는 계속해서 존속합니다. 교회는 우리 한국도 교회가 세운 이후로 일정 32년 동안 핍박을 받고 6.25를 통하고 해도 교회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떠나버린 기도원 운동이라든지 교회를 떠난 개인적인 부흥운동이라든지 이런 것은 한때 불꽃같이 이런 것 같지만 다 사라져버리고 흔적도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교회 중심으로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 이외에는 그리스도의 몸이 없습니다. 이 교회에서 전부 붙은 가지로서 기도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기도처소도 있고 뭔가 그 다 있죠. 교회에 붙어있는 가지가 돼야지. 교회에서 떠난 가지가 되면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에서 떨어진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 무당들이, 무당신이 많은 교회에 침투해 들어와서 소위 가정제단 쌓고 예언한다고 하고 그리고 막 안수하고 돌아다니고 한데, 이거 과거에도 그렇게 많이 있었지만 다 망했죠. 다 없어졌죠. 그러나 그런데 미혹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가정제단에 번지도 이름수도 없는 가정제단에 가서 머리 내밀고 안수받고 개인 예언받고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언을 해서 다 알 바에야 믿음으로 살 필요 없지요. 알고 살지요. 우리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공중을 위한 특별한 예언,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예언은 주님께서 주세요. 그러나 개인적인 예언은 좀처럼 안 주십니다. 개인적으로 안 써서 너 오늘 줄 세워놓고 예언해주고 줄 세워놓고 예언해주고 하는데 그런 것은 하나님이 안 하십니다. 그럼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들음으로 살죠.
예언으로 살죠. 우리는 무조건 하고 주님을 믿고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주님을 믿고 우리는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야지 전부 뭐 예언기도 받는다고 해서 개인적으로 그거는 점치는 것이죠. 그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아닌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이게 바로 이세벨입니다. 이세벨. 이 두아디라 교회는 이와 같은 소위 자칭 선지자, 자칭 예언자 이런 이세벨들을 많이 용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 우리가 어디가 20절요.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많은 주의 종들을 꾀해가지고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 제물을 먹게 하는 이러한 타락적인 역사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중세 암흑시대 성경도 없고 자기 마음대로 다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때는 소위 내가 은혜 받고 선지자라고 일어나면은 뭐 그가 시키는 대로 그냥 우상도 섬기고 음행도 하고 교회가 막 완전히 타락한 것입니다. 아주 어둡고 캄캄한 시대인 것입니다. 21절요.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코자 아니하는도다. 그래서 주님이 회개시키기 위해서 여러 귀한 종들을 중세에 보냈습니다. 다시 말하면 존 위클리프, 존 후스라든지 이런 종교개혁자들을 보내어서 회개시키려고 했으나 중세 교회는 듣지 않고 그 사람들을 잡아서 오히려 화형시키고 죽이고 그렇게 했습니다. 22절요. 볼지어다 내가 그들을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침상에 병들게 하고 병들어 죽게 하고 하나님께서 회개치 않은 자는 심판에서 하나님이 멸하겠다. 이래서 중세 여러분 구라파의 흑사병이 돌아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흑사병으로 죽은지 모릅니다. 흑사병으로 뭐 수없이 죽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아주 타락한 교회 침상에 내어 던져 흑사병으로 죽이고 또 영적으로 그걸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23절요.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더디 오는 것 같으나 하나님의 심판은 아주 세밀합니다. 맷돌을 갈아서 고라하게 보들보들하게 갈아내는 것처럼 하나님 심판은 더디 오는 것 같아도 고루고루 갈아냅니다. 결국에 이세벨 같은 이 잘못된 교훈을 받아서 우상숭배하고 행음하고 그러한 사람들은 주님이 침상에 던져 병들어 죽게 하고 환난을 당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 자녀들까지라도 심판하는 이러한 일이죠. 이건 뭐 중세 암흑시대에는 공공연하게 이런 일이 일어났었습니다. 뭐 사회가 말이지 완전히 우상숭배하고 음란하고 그리고 흑사병도 돌고 수많은 이 천연두가 돌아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하나님의 심판이 처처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24절요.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한 너에게 말하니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그 중세 암흑시대에 캄캄한 가운데 있으면서도 그래도 여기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따라 살려고 애를 쓰는 소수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아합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다 우상숭배에 들어있을 때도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7,000명을 남겨놓았다고 하셨습니다. 이 어둡고 캄캄한 시대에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감추어 놓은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더 꾸짖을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신앙, 순수한 신앙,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순수한 신앙을 주님 오실 때까지 끝까지 지키라고 말하셨습니다. 26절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믿고 구원을 받아서 나중에 부활 승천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만국을 다스리는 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 아닙니까? 왕들이 되는 겁니다. 주와 함께 온 천하 만국을 다스립니다. 자연계나 동물계나 인간계 할 것 없이 만국을 다스리는 자리에 들어가요. 여러분과 내가 다 앞으로 천국에 부활해서 올라가서는 주와 함께 왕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스리는 자리에 들어가요. 그런 권세를 주님께 주십니다. 27절요. 그가 철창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자, 어떤 권세냐? 철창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같이 하라.
모든 불신앙과 우상을 섬기는 것과 죄악된 세상을 완전히 짓밟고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그것은 바로 7년 환란 이후에 주님하고 함께 우리가 공중 7년 잔치 베풀고 난 다음 백마를 타고 내려와서 이 땅에 있는 적그리스도와 그 666 숫자를 받은 나라와 백성들을 모조리 다 멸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나와서 철창으로 질그릇 깨뜨리듯이 세상에 마귀와 그 사자를 따라가던 사람들, 적그리스도와 그를 따라가던 나라들을 다 멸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7년 환란 이후에 아마겟돈 전쟁 때 주와 함께 날아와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이 세상에 마귀와 그 사자를 따르는 사람들을 다 멸합니다. 즉 그리스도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다 죽여 불광 여왕으로 타는 못에 던지고 마귀를 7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어버리고 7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다스립니다. 그때 666 숫자를 받지 않고 살아난 사람들은 거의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페트라성에 보호를 받고서 한때, 두때, 세때 후 3년 반 동안 보호를 받고 있던 유대인들이 다시 살아 일어나서 야곱의 후손들이 이제는 병도 없고 죽음도 없으니까 7년 동안 이 지구상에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우리가 돌보고 주님과 함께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 내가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새벽에 여러분 보면 금성이 쫙 떠오르잖아요. 새벽별은 뭐냐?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별 같은 그 재림하는 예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와서 새벽별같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약속을 줍니다. 재림할 때 참여하게 해주겠다. 29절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여러분 교회에게 말씀하는데 성령의 음성을 들은 사람 있어요? 없지 않아요? 성령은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귀 있거든 성령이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것은 오늘 성령이 저를 통해서 여러분께 말씀하고 또 다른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는데 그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듣고 깨달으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토요일 날 저녁 7시가 되면은 김홍도 목사님 설교하는 것을 늘 듣습니다. 나도 이제 주일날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할 때 케이블 TV에 보면 김홍도 목사님 설교하는 말씀을 내가 들어요. 난 다 같은 목사였던 내 후배지만은 그러나 그 설교 들을 때 늘 내 마음속에 성령이 저분의 입술을 통해서 내게 무슨 말을 하는가 내가 들어야 되겠다. 저는 김홍도 목사의 말을 들으려고 생각 안 합니다. 성령이 그 입술을 통해서 내게 하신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
왜? 성령이 직접 내게 들리는 음성으로 말하지 않잖아요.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이 저분의 입술을 통해서 많은 말을 들어도 내가 아주 조심해서 듣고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왜? 그분의 말이 아니고 그분의 입술을 통해서 성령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내가 은혜를 받죠. 내가 저번에도 말한 것 같이 제가 카나다에서 어떤 사람이 미워져 가지고서 시험이 들었어. 아, 이놈의 자식. 미운 생각이 꽉 드는데 텔레비를 딱 트니까 흑인 목사가 막 설교를 하는데, 나에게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사랑이 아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다. 내게 잘못한 사람을 내가 사랑하지 못하면 나는 이기주의자고 어린애기고 성장하지 못한 신자다. 그 말을 듣고 내가 기절초풍을 했습니다. 와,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이구나. 나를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내가 사랑 못하는, 내가 잘하지도 못하고 아직 어린애기 같은 신앙구나. 그 성령이 그분을 통해서 말한 겁니다. 그 많은 설교 중에 왜 내가 텔레비 딱 트는데 왜 그 사람이 그 설교를 합니까? 내가 가슴이 그냥 두 날 가진 금보다 예리하게 말씀이 박혀서 무릎을 꿇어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당장 그분하고 화해하고 말았다. 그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그렇게 좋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의 강의를 통해서 성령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귀를 기울여 성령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